안녕하십니까, 윤쌤입니다. 오늘은 서울형 긴급복지지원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서울형 긴급복지지원이 원래 내일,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하기로 되어 있었는데요. 코로나 이 장기화로 인해서 내년 상반기, 즉 저기 유월 삼십일일까지 연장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또한 이 긴급복지지원은 재난지원금과는 별도로 중복지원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하셔서 도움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지속적으로 더 좋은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서울형 긴급복지지원 사업 목적 및 정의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 목적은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의 발생으로 생계유지가 곤란한 저소득 위기 가구에 대해 생계비 등을 신속하게 제공하여 안정적 생활을 유지하도록 지원하는 게 목적입니다. 서울형 긴급복지는 사고나 실직, 휴폐업 같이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어려워진 저소득 위기가, 위기가구 대상 생계비, 의료비, 주거비 등을 최대 삼백만 원까지 맞춤 지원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도록 돕는 제도입니다. 서울형 긴급복지지원 한시적 기준 완화는 원래는 그 올해, 그러니까 내일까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운영을 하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거를 갖다 늘려가지고 내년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 한다는 거고요. 소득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이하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 인 가구서부터 육 인 가구까지 나와 있고요. 원래는 기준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였다가 백 퍼센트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더 좋아진 거죠. 일 인 가구 백팔십이만 칠천팔백삼십일 원에서부터 육 인 가구 육백육십이만 팔천육백삼 원입니다. 이 이하가 되시면 되는 겁니다. 한시적 기준 하나, 또 재산 기준을 보시면 재산 기준도 좀 바뀌었는데요. 이억 오천칠백만 원 이하에서 삼억 이천육백만 원 이하로 바뀌었습니다. 금융재산은 일천만 원 이하로, 일천만 원 이하이고요. 지연, 지원 횟수 제한을 폐지했습니다. 그래서 동일한 위기 사유인 경우에는 일 년 이내에 재지원이 가능합니다. 단 삼 개월 이내에는 지원이 불가합니다. 사례 회의 활성화라고 해서 현행 법령의 소득재산 기준을 초과하더라도 개별 가구의 위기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사례회의를 통해 적극 보호를 추진합니다. 그래서 기수급자 연장 지원, 긴급 생계지원 수급 중인 가구의 생계곤란이 지속되는 경우 사례 심의를 통해서 연장 지원 추진도 합니다.
그 다음에 위기사유 기준 완화를 보시면 긴급복지법령상 위기사유 세부 요건을 미충족하더라도 지방자치단체장이 인정하는 경우 등을 적용하여 지원합니다. 그리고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가 무급휴직 등으로 소득을 상실한 경우를 신설했고요. 자영업자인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소득, 소득이 급격히 감소하는 경우도 신설했습니다. 그리고 특수형태 근로종사자, 프리랜서인 주소득자 또는 부소득자의 소득이 급격히 감소한 경우도 신설했습니다. 네, 더 자세한 상황은 구청이나 뭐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해-, 전화를 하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원 내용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생계비, 주거비, 의료비, 교육비, 사회복지시설 이용비, 기타가 있고요. 가구원 수도 일 인, 이 인, 삼 인, 사 인 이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생계비는 일 인은 삼십만 원, 이 인 오십만 원, 삼 인 칠십만 원, 사 인 이상은 백만 원이고요. 주거비는 가구원 수 구분 없이 최대 백만 원, 의료비도 가구원 수 구구, 구분 없이 최대 백만 원입니다. 교육비는 초등학생은 분기에 이십이만 천육백 원이고요. 중학생은 분기에 삼십오만 이천칠백 원, 고등학생은 분기에 사십삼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사회복지시설 이용분은 일시재가는 두 시간에 삼만 팔천삼백사십 원이고요. 연 최대 육십 시간을 이용할 수 있고 단기시설은 일일 오만 팔천칠십 원입니다. 이동지원은 육십 분 만 사천팔백 원이고 주거 편의는 육십 분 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식사지원은 일식에 칠천이백 원입니다. 기타를 보시면 연료비는 구만 팔천 원이고요. 월, 그, 월 구만 팔천 원이고 동절기 시월부터 삼월까지입니다. 해산비는 인당 육십만 원이고요. 장제비도 인당 칠십오만 원입니다. 전기요금은 인당 오십만 원 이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갑작스러운 위기사유 발생으로 생계 유지가 곤란한 가구입니다. 위기사유는 한번 보시면 됩니다. 신청 방법은 방문 또는 전화를 하시면 됩니다. 거주지 구청이나 동주민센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문의처는 동주민센터 구청, 그리고 서울시 다산콜센터 일이공 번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형 긴급복지지원제도 내년까지 연장된다는 걸 알려드렸고요. 어, 자격이 되시는 분들은 꼭 지원하셔가지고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올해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리고 또 갑자기 날씨가 좀 추워졌습니다. 예, 건강과 미소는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